지수가 2000선대까지 올라왔습니다. 앞서서 저희가 일부에서 지수에 대한 전망도 들어봤는데 연말까지는 한 2300선까지 가지 않겠느냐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수가 간다면은 또 주목을 받는 것이 증권 업종이 될 텐데 물론 증권 업종 지수를 보자면은 저점 대비해서는 많이 올라왔습니다. 하지만 증권 업황을 보자면은 여전히 좀 먹구름이 낀 것이 현실인데요. 그래서 저희 한국경제TV에서는 위기를 맞아서 증권사들의 새 돌파구를 집중 조명을 하는 시간 마련을 했습니다. 오늘은 그 일환으로 삼성증권의 신원정 IB 본부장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먼저 IB 본부에 계신데요. 최근에 이쪽과 관련해서 가장 큰 이슈는 자본시장법 시행 아니겠습니까? 이에 따라서 글로벌 IB가 되고자 많은 증권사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IB 본부장으로서 어떤 일들을 이에 따라 추진하고 계십니까?
예. 그 자본시장법은 2009년에 시행이 되면서 이제 가장 큰 의미는 이제 주식이나 채권 모든 상품에 그 파생 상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규제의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 최근에 보면 자산 유동화 시장에서 굉장히 그 많은 상품들이 그 나오고 있고, 이런 상품들이 지점망을 통해서 또는 법인 세일즈를 통해서 기관 투자가들한테 판매되고 있습니다. 저희 삼성증권은 특히 유전 펀드 시장에서 굉장히 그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, 그 해외 유전 자산을 상품화로 만들어서 그 국내 기관 투자가나 아니면 그 리테일 고객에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작년부터 부동산 시장이 어느 정도 이제 회복 기미를 보이고 있어서 부동산 리스가 대안 투자 상품으로 굉장히 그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 저금리가 계속 유지될 거기 때문에 이런 유전 펀드나 부동산 펀드 아니면 기타 그 실물을 underlying으로 한 대체 상품들의 판매가 굉장히 그 투자가들한테 많은 관심을 끌 것으로 보고 있고, 이런 부분에서 많은 전략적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여러 대안이 될 만한 상품들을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자본시장법이 이렇게 개정이 되면서 또 이것에 발맞춰서 준비하고 있는 것이 기업 대출이라고 들었거든요.
예.
이 분야는 지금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신 건가요?
그 기업 대출 분야는 기본적으로 그 이제 은행이 그 점하고 있던 사업 영역이고, 최근에 그 자본시장법이 승인이 되면서 증권사들이 앞으로 주력 사업으로 키워나갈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은행과 약간 이제 다른 전략적 방향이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증권사는 대부분 그 자산 유동화나 아니면은 M&A를 하는 과정에 인수금융을 통해서 기업 대출 업무를 그 하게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이제 자산 유동화를 하게 되면 그 자산을 유동화하는 과정에서 이제 단기적으로 그 자금이 필요한 이런 브릿지론 성격의 이제 자금이 그 소요가 있고, 이런 부분에서 증권사들이 대출 업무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장이 지금 계속 커가고 있는 M&A 분야에서는 기존의 증권사가 그 자문에 주로 그 초점을 맞춰서 영업을 해왔는데 이제는 이 기업 대출을 무기로 인수금융시장에서 굉장히 큰 그 사업 기회를 얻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자문과 그 인수금융 두 개를 복합해서 그 큰 딜에서도 많은 그 기여를 할 수 있고 그 인수금융의 상품이 뭐 기관 투자가나 그 일반 고객에게도 그 좋은 상품으로 공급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대내적으로 그러니까 뭐 개인이라든지 국내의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 것에 대해서 쭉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도 또 글로벌 IB로 도약을 하려면은 여러 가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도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
예.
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?
일단 이제 글로벌 경쟁력의 핵심은 그 인력, 자본, 그리고 네트워크 이렇게 그 세 가지로 흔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기본적으로는 그 해외의 이제 정보망을 갖다가 어떻게 그 셋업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이슈입니다. 그래서 그 삼성증권 같은 경우는 이제 선진국 시장과 그 개발도상국 시장을 약간 분리해서 보고 있는데 선진국 시장에서는 주로 자금 조달을 하는 시장으로 보고 있고 개발도상국 시장에서는 주로 직접 투자나 아니면은 프로젝트 파이낸싱 같은 그 큰 프로젝트에 그 정부와 이제 협조를 해가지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방향으로 그 포커스를 하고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자금 조달, 그다음에 M&A 자문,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삼성증권은 이제 다른 국내 증권사 조금 다르게 그 영국의 로스차일드라는 그 이제 증권사와 전략적 제휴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국내 기업들이 이제 해외에 M&A를 할 때 이제 삼성증권의 네트워크뿐만 아니고 로스차일드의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같이 자문을 하는 그런 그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이제 뭐 단기적으로 보면 쌍용자동차의 그 인수 자문을 했었고, 그리고 한라 공조의 그 해외 자산 이제 매수하는 자문을 했고, 그리고 NHN이 일본의 라이브도어를 인수하는 그런 그 글로벌 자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cross-border deal을 갖다가 계속 그 하면서 이제 축적된 노하우가 나중에 글로벌 증권사로 성장하는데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글로벌 IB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다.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주셨는데 증권업 뭐 전반적으로 보자면은 지금 60개가 넘는 증권사가 있습니다. 이러한 증권사들 크던 작던 또 개인들의 자기매매, 위탁매매가 사업의 80% 가까이를 차지한다라고 들었거든요. 이 부분 때문에 또 문제가 되고 있는 요즘에 거래 대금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런 증권사들도 많은데 삼성증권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서도 좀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잖아요.
예.
이 개인 고객 예탁 자산만 111조 원에 달한다라고 들었는데 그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?
네.
저희가 지금 개인 고객 예탁 자산이 111억, 그리고 1억 이상 이제 저희가 분류하는 그 우수 고객의 자산 규모가 그 뭐 상당 부분 지금 업계 수위를 달리고 있고, 근데 이제 이거를 보면 저희는 사실은 2000년 초반에 그 이제 주식 그 거래가 지점 영업의 한 70%, 80%를 차지할 때 그때 자산관리 영업으로 그 영업을 갖다가 그 방향을 바꿨습니다.
네.
그래서 영업의 그 전략 자체가 그 주식의 거래보다는 자산을 빌드업하는 방향으로 많이 그 맞추어졌고, 그게 10년 정도 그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우량 고객들이 삼성증권의 지점에 지금 거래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개인 고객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팝이라는 그 자산관리형 플랫폼을 그 10년 이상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자산관리를 하기 위한 어떤 온라인의 그 활용을 가능하게 하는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고, 그래서 이 부분의 그 자산 경쟁력은 향후에도 계속 될 것이고, 회사의 그 전략 자체도 자산관리 영업을 계속 지속적으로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자산관리라는 것이 이제 주식이나 채권 시장도 있지만 IB에서 그 상품을 갖다가 제공해주고, 그리고 자산을 저희한테 맡긴 고객에게 IB 관련된 상품뿐만 아니고 컨설팅을 제공하는 그런 자문 업무도 다 병행하고 있고, 뭐 세무, 증여 이런 모든 부분의 토탈 서비스를 가능하게 해야지만 그 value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인프라를 잘 구축하고 있는 것들이 경쟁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, 저희가 이 시간 위기의 증권사 파고를 넘는다라는 타이틀 아래에 지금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고 있는데, 물론 삼성증권 같은 경우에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산관리 규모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는 있겠지만, 그래도 또 요즘 증권업계의 수익성 악화라는 큰 틀에서는 좀 위험에 대해서 감지를 하실 것 같아요.
네.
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고 어떤 전략이 앞으로 필요하다고 보세요?
그 시장의 그 거래 규모도 줄고, 그리고 시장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도 줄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.
네.
그리고 이 부분이 당분간 뭐 쉽게 해소될 것 같진 않고, 그래서 이 영업의 효율성을 이제 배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, 여기에는 이제 어떤 상품에 이제 영업력을 집중하느냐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점에서 판매하는 상품, 그리고 IB에서 그 만들어내는 상품, 그리고 wholesale 부분에서 판매하는 상품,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과거에 범용된 상품보다는 약간 수익성 있고 효율화된 구조화된 상품으로 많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그 영업 전략을 맞추고 있고, 이 부분이 뭐 어느 정도 이제 가시화돼서 이제 성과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 그 이제 증권사의 주 수익이라는 거는 이제 주식의 약정, 그리고 뭐 IPO, 그리고 채권의 뭐 트레이딩 뭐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뭐 유동화 쪽에서도 많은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고 뭐 M&A나 프로젝트 파이낸싱 자문 뭐 이런 쪽으로 계속 이제 선진화된 금융 시장으로 이렇게 저변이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이런 부분에 좀 더 전문성을 계속 키워나가면 뭐 시장은 어렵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수익성을 배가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수익성을, 그러니까 수익 모델을 좀 다각화하고 있는 것이 그러한 전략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, 증권업계가 지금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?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60개가 넘는 증권사가 있는데 이들 가운데 또 다수가 또 매물로 나와 있지만 팔리지 않는 상황이에요. 이런 증권업계의 문제점, 그리고 최근 많은 증권사에서 이에 따라서 또 구조조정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 가지고 계세요?
그 구조조정 부분은 시장의 이제 패러다임이 어느 정도 이렇게 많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뭐 불가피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
네.
각 회사마다 나름대로 구조조정의 이제 방향성을 가지고 있고 그게 뭐 전체적인 양의 조정이냐 아니면은 그 이제 상품이나 아니면 영업 전략의 조정이나 이런 부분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제 증권사의 그 매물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소화가 안 되는 이유는 그 매물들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시장의 그 강점을 갖다가 뚜렷하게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매수자로 하여금 그 인수를 하는 그런 그 유인을 갖다가 하지 못하는 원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향후에 증권사는 뭐 자통법 시작되면서 저희 나라도 뭐 3조 이상의 뭐 대형 증권사라는 것을 규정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회사들은 다른 이제 니치 마켓으로 이제 간다라는 것을 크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뭐 이런 부분으로 이제 대형 증권사는 이제 전반적인 리테일과 wholesale 영업을 다 겸비하고 이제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나가는 방향으로 가야 되겠고, 그다음에 나머지 증권사들은 아마도 뭐 retail, 그 wholesale 아니면 온라인 이런 특화된 분야에서 수익을 그 올릴 수 있는 방향으로 아마 전문화된 그 증권사로 나가지 않을까 전망하고 있습니다.
네, 아무래도 저희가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예상치 못한 질문을 좀 드렸는데, <laughs> 이렇게 증권사별로 좀 차별화가 돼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대형 증권사는 대형 증권사의 역할을 또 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, 하반기의 경영 전략에 대해서 좀 마무리를 해주시죠.
예. 그 하반기는 저희는 한 세 가지 정도 어젠다를 가지고 있습니다.
네.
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상품이 그 다변화되고 그리고 상품의 난이도가 굉장히 고도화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삼성증권은 그 상품 마케팅실을 그 대폭 강화하고 상품 전략팀을 이제 별도로 운영하면서 이제 향후에 나오는 시장 트렌드에 맞는 이제 상품을 새롭게 만드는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조직적으로 이제 강화한 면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이 투자가 기반이 굉장히 이제 커지고 있습니다. 뭐 국내 연기금이 뭐 세계에서 이제 손가락 안에 들 정도의 규모를 이제 가지고 있고, 그래서 기존의 기관 투자가와 일반 법인을 고객으로 이제 상대하던 이제 법인 영업이 그런 연기금이나 아니면 해외 투자가를 대상으로 금융 상품을 파는 이런 쪽으로 계속 발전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법인 고객의 저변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계속 그 영업의 전략을 바꿔나가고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시장이 바뀌면서 이제 여러 가지 시스템이 과거의 시스템으로 커버가 안 되는 부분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이제 삼성증권 같은 경우는 이제 차세대 시스템을 지난 6월에 이제 발족하면서 뭐 스피드 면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좋은 점이 많이 나타났지만 거래할 수 있는 상품의 구조가 굉장히 다양해져서 이런 것들이 아마 향후 발전의 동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삼성증권의 신원정 IB 본부장 모시고 증권사 전반적인 이야기 그리고 삼성증권의 차별화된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들어봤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